예, 일단 뭐 결혼 축하하고요. 우리 박현빈 아들 둘, 딸 둘 해서 네 명은 꼭 멋지게 키우시기 바랍니다.
드디어 가시네요. <laughs> 저희 집에서 너무나 기다렸던 혼사고요. 정말 기쁜 마음으로 오늘은 진짜 가족 같은 마음이 아니라 지금 정말 가족이어서 너무나 제 일처럼 기쁘고 흥분됩니다. 행복하셨으면 좋겠어요. <laughs> 새언니 환영합니다. <laughs>
<laughs> 우리 현빈이 이제 에, 하도 동안이고 착하고 예쁘고 그래서 어리기만 생각했는데 진짜 이제 결혼을 하네요 오늘. 예. 음, 앞으로 더욱더욱 결혼을 통해서 또 삶을, 새로운 삶을 통해서 더 좋은 노래, 또 완숙하고 깊은 노래 저는 기대합니다. 예, 여러분도 축하해 주시고요. 예, 이제 결혼했으니까 애도 좀 많이 낳아야 될 텐데, 아, 나처럼 딸을 좀 솔직히 많이 낳아야 될 것 같아요. 기대해 봅니다. 축하합니다.
네, 어, 맨날 그렇게 오빠 한번 믿어보라고 노래를 부르더니 드디어 네, 우리 박현빈 군이 결혼을 하네요. 다른 건 모르겠고 제가 구 개월 살아봤는데 구 개월까지는 괜찮더라고요. 그래서 어, 현빈이도 되게 행복하게 잘 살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. 뭐 너무너무 축하합니다. 뭐 매사에 열심히 하는 친구니까 결혼 생활도 열심히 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 축하합니다.
어, 현빈아, 드디어 아이돌에서 어른이 되는구나. 축하한다. 화이팅!
어, 우선 뭐 어떤 직업이든가 다 자기 할 탓인데, 예, 오늘의 이 박현빈 신랑은 아주 조용하면서 친근하죠. 그래서 아마 오늘 그 신부가 신부를 좀 봐야 되겠다고 하는 아주 궁금증이 생기는데, 뭐 어쨌든 그저 복잡한 사회 또 남의 어, 눈에 들락거리고 어, 또 귓전을 맴돌고 입안에 오르내리기 때문에 그저 살아나가는 과정이 그저 평온하게 뭐 두드러질 것도 없이 편안한 가정 꾸미기 바랍니다.
박현빈 씨 행복하세요.
어, 우리 박현빈 씨가 이렇게 이쁜 색시를 만나서 장가갑니다. 어, 참 똑똑한 친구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일찍 장가가서 빨리 기반을 잡고 이쁜 이세를 많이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고요. 어, 제가 오늘 어, 박현빈 씨한테 좋은 길을 드리러 왔습니다. 제가 내 아이의 엄마인 만큼 내 아이의 아빠가 <laughs> 되도록 제가 열심히 한번 길을 주겠습니다. 현빈아, 결혼 축하한다. 멋진 어, 최고의 신랑이 되고 최고의 결혼식이 돼서 어, 오늘 두 사람의 멋진 이세를 만들기 바란다. 화이팅! 축하해!
뭐 저는 이미 뭐 결혼해서 슬하에 아들 하나 두고 있고 둘째를 지금 임신 중인데 글쎄요, 축하드립니다. 네, 좀 더 놀다 가시지, 일찍 가셔가지고. 네, 아무쪼록 행복하시길 빌겠고, 축가를 또 오늘 친형님께서 하신다고 들었는데 제가 뭐 전 축가로 온 건 아니고요. 오늘 축하드리러 온 자리인 만큼 열심히 두 분의 사랑을 이쁘게 축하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한번 결혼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
제가 굉장히 아끼는 후배의 박현빈 씨, 어, 정말 겸손하고 예의도 바르고 어, 엊그제 같은데 음, 신인 데뷔할 때 엊그제 같은데 벌써 장가를 갔는데 어, 어쨌든 행복하게 아들, 딸 잘 낳고 어, 예쁘게 잘 살길 에, 바랄게요. 축하해요.
오늘 저 박현빈 씨 사회를 맡게 됐는데요. 박현빈 씨가 워낙 저 어, 성격이 좋고 두루두루 저 아시는 분들이 많은데도 어, 왜 굳이 나에게 사회를 부탁하느냐 물어 여쭤봤더니 예, 오늘 좀 가급적이면 어, 경건하고 교양스럽게 어, <laughs> 사회를 봐달라고 부탁해서 예, 저에게 부탁을 했습니다. 예, 최대한 애드립을 자제하고 예, 경건하게 또 교양 있게 결혼식 사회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고맙습니다.
일단 박현빈 씨 아, 결혼 좀 늦게 할 줄 알았는데 아, 이렇게 좋은 짝 만나서 결혼하는 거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
예.
아, 아들, 딸 많이 낳고 행복한 가정 꾸리실 거라고 믿습니다.
예.
워낙에 뭐 현빈 씨는 다 잘하는 친구니까 아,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.
그럼요. 고맙습니다. 그리고 아 동생인데 먼저 가서 상당히 부럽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잘 살아.
감사합니다.